예, 다 같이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을 주님의 단 위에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저와 함께 해주시어서 저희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저희들 마음밭에 떨어져서 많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주님 앞에 저희들이 섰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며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푯대를 향하여라는 제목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삶, 여러분들이 원하는 푯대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원하는데 원하는 만큼 지금 정확하게 가고 있지가 않다. 천구백이십사 년 굿슨 보글럼이라는 분은 미국의 역사를 사우스다코타 지평선에서 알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아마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마운틴 러시모라고 하는데 천구백이십칠 년에 거대한 조지 워싱턴, 아브라함 링컨, 토마스 제퍼슨 그리고 디오도 루스벨트의 얼굴을 조각하였는데 육천 피트가 되는 러시모라는 산에 있는 거대한 화강암, 화강암 바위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조각 작품들은 이 보글럼이라는 분의 지휘 아래 경험이 많은 광부들이 동원되어서 이루어졌고, jackhammer 아시죠? Jackhammer하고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사십만 톤, 자그마치 사십만 톤의 바위 조각들을 실어 날랐으며 마지막으로 삼 인치 이내의 표면을 깎음으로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이 보글람이라는 분이 천구백사십일 년 삼월에 죽었습니다. 아쉽게도 완전히 끝마치지 못하고 죽었어요.
간절히 원했던 세계 최대의 조각품을 남긴다는 꿈이 거의 거의 완성될 때, 그때 아, 돌아가셨어요. 그의 아들 링컨이 그해 시월까지 완성하여서 결국 시작한 지 몇 년이냐면은 십사 년, 예, 십사 년 만에 완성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보글럼이라는 분이 열성과 그의 인내로 이분은 그의 생전의 소원이었던 세계 최대의 조각품을 남기게 되었어요. 우리는 모두 이분이 분명한 목적을 갖고 끈기와 노력으로 걸작을 완성했다고 많은 분들이 존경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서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푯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쫓아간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쫓아갔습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갔다고 그랬습니다. 오로지 한 목적, 이 목적을 위해서 그의 인생을 의미 있게 투자하며 주님을 쫓아간 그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물질을 쫓아갑니까? 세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희들이 일을 해야 됩니다. 사업을 해야 됩니다. 열심히 열심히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니면 보글럼 씨처럼 자신의 야망을 위해서 그의 인생을 투자하고 이슬처럼 세상을 떠나가는 겁니까? 아무리 엄청난 조각을 했다고 해도 사람들이 그 조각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이 했구나, 보글럼 씨가 했구나 해도 그것이 본인에게 무슨 어떠한 베네핏이 있습니까? 아니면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갑니까? 이 사도 바울과 같이 목적을 우리가 달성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우리가 기억하고 싶은 그러한 기억하고 싶을지라도 그것들을 잃어버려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어쩔 수 없이 기억을 또 해야만 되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 편지에서 많은 권고와 도전을 한 가지 주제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제가 무엇입니까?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크리스찬의 삶.
바울은 본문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을 통해서, 십오 절이죠. 십오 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보편적인 부름의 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위에서 부르셨다는 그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 각각 주신 사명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명이 바로 부름의 사명이요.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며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는 주님의 부름의 상을 위해 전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많은 고통과 고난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승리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의 삶을 승리로 끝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도 역시 계속적인 영적인, 영적인 성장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본문을 통해서 이를 위해서 세 가지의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푯대 설정이 필요합니다. 예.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을 보니까 십이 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본문에서 바울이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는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네, 우리가 다 경주를 하는 거예요 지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시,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 앞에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에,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 우리들이 신앙의 경주를 하는 것인데 우리의 푯대 설정이 어디에 있습니까? 물질에 있습니까? 사업에 있습니까? 직장에 있습니까? 때로는 자녀에게 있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야망에 있습니까? 다 허무한 겁니다. 이 세상에 놓고 가야 될 것들입니다. 그러나 만일에 예수님이 우리의 푯대가 된다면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떠나서도 영원토록 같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푯대로 살아가시기로 결단을 하십니까? 아멘. 아멘 소리가 적네요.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삶이, 우리의 영원한 삶이 그의 기쁨이 되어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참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고귀한 그 아, 고귀한 희생을 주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룟 유다는 그의 푯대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명예와 물질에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보니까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예, 참 명예와 물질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이용할까 하다가 나중에 나중에 그것을 깨달았어요. 잘못됐다는 것을. 그러나 그때는 벌써 때가 늦었습니다. 우리도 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인도하실 기회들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면은 앞으로도 많은 기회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저희들이 잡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건가, 아니면 내 자신을 위해서 살 건가, 무엇을 위해서 살 건가, 여러분들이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시카고의 에지워터 비치 호텔에 당시 미국의 최대 부호였던 아홉 명이 자리를 같이 했을 때 미국의 대표적인 신문들이 이십 세기의 신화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때 아, 시기를 뭐라고 흔히 사람들이 얘기했냐면 황금 만능 시기다. 예, 그 당시에요. 예, 그들은 돈만 번 것이 아니라 큰 회사의 사장들이었기 때문에 교육도 많이 받았습니다. 명성도 있는 성공한, 그야말로 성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 표준으로 볼 때 스타들이고 부러울 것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었는데, 그러나 이십오 년 후에, 이십오 년 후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는 미쳤대요. 셋은 파산하고 빚에 쫓겨 도피 생활을 하다가 죽었고, 둘은 추록해서 자살을 하기 직전에 있었고, 셋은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도 행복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겠습니까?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를 몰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 생애에서 어디선가 주님, 주님의 내게로 오라는, 주님께서 내게로 오라는 그 음성을 거부하고 다른 것을 목표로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일어난 것입니다.
많은 유명한 사람들이 인생의 목표를 잃어버리고 비참한 최후를 마쳤거나 허무하게 인생을 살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푯대를 잘 설정해서 종교개혁을 통해 오늘날 세계 기독교를 이뤄놓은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올해가 이천십칠 년이 루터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예, 그 해입니다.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해, 이천십칠 년, 올해가 아니라 내년이죠. 예, 마르틴 루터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십일에 태어나서 천오백사십육 년 이월 십팔일에 돌아가셨는데, 독일의 전직 가톨릭 수사이자 사제 신학교수 이러한 사람이었고, 어, 훗날 종교개혁을 일으킨 주요 인물입니다. 본래 아우구스트 노회 수사였던 루터는 로마 카톨릭의 교회의 여러 가지 가르침과 전통을 거부를 했습니다. 가톨릭의 오용과 남용을 강하게 성토한 그는 천오백십칠 년에 구십오 개의 ninety-five Thesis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십오 개의 논제를 게시함으로써 가톨릭에서 잘못하고 있는 성경하고 비교해 볼 적에 문제가 있는 것들을 구십오 개를 게시를 했죠. 어, 도미니코, 어, 회수사이자 대사랑, 대사령 설교 담당자인 요한 테셀에 이제 맞섰다고 합니다. 천구백, 천오백이십 년 그는 교황 레오 십 세로부터 자신의 모든 주장을 철회하라는 요구를 받았는데 거부했고, 오백이십일 년 보스름 회의에서 마찬가지로 신성 로마 제국의 오 세 황제로부터 같은 요구를 받았으나 그는 결국, 어, 거부함으로써 교황에게 파문을 선고받았어요. 루터는 로마 가톨릭 교회에 항거하여 가톨릭 교회의 교리를 논박하고 성서가 지니고 있는 기독교 신앙에서 권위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구원을 강조를 했습니다. 이제 그것을 우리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Sola Fide, Sola Gratia, Sola Scriptura, 라틴 말로 그렇게 합니다. 이 주장은 믿음만으로, 믿음만으로, 은혜만으로, 성서만으로, 그러한 뜻입니다. 루터는 스스로가 시작한 이 일을 종교개혁으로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내가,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것은 종교개혁이 하나님에게 이끌림 받아서 내가 한 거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는 복음주의자로서 복음을 전파하기를 원했고 자신이 설교자, 교수 이렇게 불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 가운데 그가 행했던 일들은 정말 엄청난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는 대로 이 말씀대로 말씀대로 아, 이어져 내려오는 커다란 일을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감당을 하신 겁니다. 그로 인해 개신교가 태동했을 뿐 아니라 성서 번역, 많은 저작 활동, 작곡과 설교를 통해 사회와 역사가 크게 변화되었다는 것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루터는 뭐가 있었냐면은 세 가지가 특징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향한 목표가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초점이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푯대가 있었다. 푯대, 초점, 목표, 이 세 가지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우리는 목표가 있는 인생은 삶의 의미를 찾는 그러한 아, 인생이 되는 겁니다. 예, 두 번째로 우리에게는 잃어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우리의 눈과 뇌의 기억 그리고 육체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능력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억력의 한계입니다. 우리의 뇌는 기억력도 하지만 잊게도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건강한 영적인 생활을 위해서 우리는 뭐가 필요합니까? 때로는 과거를 잃어버리는 것이 필요해요. 사도 바울은 삼 장 십삼 절에 오직 한 일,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삼 장 팔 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잃어버리는 이유가, 예, 과거를 잃어버리는 이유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여기에 베네핏이 되지 않으면, 여기에 부합되지 않으면 이것이 나로 하여금 예수님에 대해서 멀게, 멀리 떨어지게 하는 작용을 한다면 나는 그걸 하지 않겠다. 다 잊어버리겠다. 내가 그를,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무엇을 잊어야 됩니까? 무엇을 잊어야 돼요, 저희들이? 우리의 과거의 실패를 잃어버려야 됩니다. 우리의 과거의 잘못된 것들을 잃어버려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잘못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의 잘못도 우리는 잃어야, 잊어버려야 됩니다. 그걸 계속 마음에 두면은 결국 내 신앙에 도움이 안 돼요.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요. 예수님께서 나에게 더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우리는 남의 잘못도 잃어버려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잘못과 타인의 잘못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아멘.
베드로는 과거 예수님을 배반했던 기억을 다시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충성 충성을 하다가 결국 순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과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미국 역사상 스탠턴이란, 아, 스탠턴처럼 아브라함 링컨을 모독한 사람, 모욕한 사람은 일찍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무슨 말을 했길래 그런가? 아브라함 링컨 하면 대통령인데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저급하고 교활한 어릿광대, 고릴라의 원종, 그렇게 했대요. 좀 아브라함 링컨이 특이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나 아브라함 링컨이, 이분이 또 그릇이 큰 분이에요. 예. 대통령이 된 후에, 예, 그걸 만일에 꼭 쥐고 있었으면 어, 내가 대통령 되면 어, 한번 보자. 예. 그렇게 했을 텐데 역시 그릇이 큰 분이에요. 스탠턴 이분을 국방장관으로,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을 했대요. 아브라함 링컨이. 예. 링컨은 최대의 예절로 그를 대해준 거죠. 세월이 흘러 링컨 대통령이 어떻게 됐습니까? 극장에서 암살자의 흉탄에 맞아 암살을 당했죠. 예. 쓰러져 그 유해가 안치된 좁은 방에서 제일 많이 눈물을 흘리며 슬퍼한 사람이 바로 이 스탠튼 장관이었다고 해요. 그는 링컨 대통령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여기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통치자가 누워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남의 허물들을 잃어버리고 새로운 내일을 위해서, 새로운 내일을 위해서 아까운 우리의 시간들을 낭비하지 말자는 거죠. 예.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도 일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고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데 왜 서로 등지면서 힘들게, 예, 잊어버리면 되는 건데 그렇지 못하고 때로는 마찰을, 마찰이 좀 이렇게 생기고 그렇습니까? 우리는 마귀로 하여금 우리를 방해하지 못하게 우리 자신을 경계하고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살라고 했는데 내 자신을 죽여야지, 내 자신이 올라와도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눌러야지 하면서 어, 누른다면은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많은 영광을 돌릴 줄 믿습니다. 예. 세 번째로 우리에게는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 보니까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참되고 경건하고 옳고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을 해라.
사도 바울은 이것들을 생각을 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서로 간에 참됨, 경건, 의, 정결, 사랑, 칭찬, 덕, 예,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서로가 어, 좋은 것들을 기억을 많이 할 때 조금 나에게 서운한 부분들이 있다 그래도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서운하지 않아요. 서로 부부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잘해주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면은 조금 잘못한 거, 아이 뭐 이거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겠지 하다 보니까 실수로 이렇게 했겠지 하고 이해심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참, 경건, 옳고 정결하고 사랑하고 칭찬할 만한 덕이 있고 기름이 있고 이러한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딱 두고 그리고 기회가 될 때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더 마음을 넓게 하고 그리고 이해하려고 하고 그리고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려고 할 적에 그때 하나님께서 더 우리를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좋은 것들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건강에도 좋습니다. 예, 우리 건강에, 건강에 좋으면 당연히 우리 식구들이 기쁘게 또 우리 자녀들이 기쁘게 자랍니다. 이러한 좋은 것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특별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항상 함께 하셨고 하심을 기억을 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어, 저도 요새는 좀 게으르지만 옛날에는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내 제가 기도 제목을 쭉 적어요. 예, 노트에, 제 개인적인 노트에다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하나하나 이루어 주셨을 때 몇 월 며칠 날 언제 기도를 이루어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편지를 또 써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들이 축적이 이렇게 되다 보면은 어, 당연히 당연히 어, 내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아, 하나님께서 어, 조금 참으라 그러시는가 보다. 조금 기다리라 그러시는가 보다. 내 과거의 일기장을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는데 조금 더 참자. 이렇게 하나님을 더 이해하고 그러다 보니까 참는 것과 경건하고 옳고 정결하고 사랑하고 칭찬할 만하고 덕이 있고 기름이 있는 이것들이 점점 내 안에서 자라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나의 삶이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이 되고 또 아, 하나님을 늘 바라보게 되는 거죠. 우리의 과거를 돌아다 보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발자국들이 명백합니다. 그래서 제가 적어놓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없었다면 우리는 매우, 제 자신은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거 아닙니까? 참됨, 경건, 의, 정결, 사랑, 칭찬, 덕, 이러한 것들은 그리스도인들의 생활 목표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도덕적으로 본이 되는 그러한 삶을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 즉 생각하고 말하고 추구해야 할 바들이 무엇인지 분명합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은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육신에 속한 자들이 아니고 성령에 속한 자들이므로 마땅히 성령께서 주시는 덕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좋은 캐릭터들, 그 좋은 성격들, 그 좋은 것들을 우리 마음에 두고 늘 성령과 함께 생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느 연휴에 뉴욕에서 마이애미로 가는 사공일 여객기가 있었습니다. 커다란 체구의 여객기가 마이애미 공항에 착륙할 때 착륙 기어의 문제 여부를 알리는 조그마한 전구 담화가 고장이 났습니다. 그 전구로 인해서 비행사는 착륙을 하지 못했습니다. 승무원이 전구의 문제성을 확인하는 동안에 비행장 근처에 늪지대로 원을 그리면서 돌았습니다. 조종사의 의문사항은 착륙 기어가 제대로 내려왔는지 또는 전구만이 문제가 있는지 그걸 알 수가 없었어요. 아마 조종사 조종해 보신 분들은 중요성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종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손으로 전구를 잡아 뽑으려고 했지만은 이 전구가 또 나오질 않는 거예요. 다른 승무원들이 계속 노력을 해보았지만 다 헛수고였습니다. 그 전구에 모든 관심이 쏠린 탓에 비행기의 고도가 계속 점점 점점 낮아지는 것을 아무도 몰랐어요. 급기야는 이 비행기가 늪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비행기 추락 사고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다고 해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은 것은 작은 칠십오 센트짜리 전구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에요. 능력 있는 조종사가, 능력 있는 조종사가 비행기 조종을 잃어버리고 작은 전구 담화에 매어 달리다가 결국은 사고가 난 것입니다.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교회들은 성도님들과 목사님, 때로는 그 저희는 씨에스엠이라고 그러죠. Co-Sergeant Major, 예. 장로님들 또 교회 리더 되시는 분들 아무것도 아닌 문제를 갖고 열심히 다투다 보니까 교회의 방향은 우리도 모르게 점점 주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들을 종종 경험을 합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하면 뭐합니까? 아무리 활동을 많이 하면 뭐합니까? 아무리 프로젝트를 이러한 것들을 많이 한, 어, 하면은 뭐합니까? 영혼 구원의 궁극적인 목적을 소홀히 한다면, 하나님 마음에 우리가 하는 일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감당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교회는 왜 존재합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아멘. 아멘. 크게 하십시오. 아멘. 예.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교회입니다. 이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영혼 구원을 위한 푯대, 푯대를 잘 설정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영혼 구원을 위해 두 번째로 잃어버릴 것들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잃어버릴 것들은 잊어버리고, 또 세 번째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들이 기억할 것들은 기억을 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전에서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세상에 나에게 주신 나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러한 것들을 기억을 하면서 그것들을 내가 내 마음에 맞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닐지라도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하나 해나갈 적에 만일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이 되어진다면 하나님 앞에 가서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좋아하시고 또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상급을 여러분들이 받겠습니까? 이러한 축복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